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이버 그란투리스모 네이버 카페 리그, 네이버 공식 카페 리그 저희 3주차 오늘 시작하고요. 첫 번째 경기는 이제 17시 오후 5시 시간대로 펼쳐지는 니르 북쪽 코스 1랩 N500 차량들 대상으로 그 수준의 차량들 대상으로 하는 대회지만 이제 N500보다 더 낮은 차량들도 참가 가능한다는 점, 네, 유의해 주시고요. 선수 소개부터 있겠습니다. 지금 예선전이고요. 1랩 예선전 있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선수는 우리 지르콘 16 아이디 사용하시고 계시는 육상진 선수입니다. 많은 선수분들이 이제 563마력, 대충 한 547마력 정도의 이런 고성능, 이번 요 대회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차량을 갖고 온 데 비해서 우리 지르콘 선수 오늘 이니셜 D에서 보였던 차량이죠. 스바루 임프레자 순정으로 꾸미지 않고 순정으로 파란색으로 해서 차량 갖고 오셨습니다. 다른 차량에 비해서 조금 성능이 떨어질 수는 있어요. 근데 이 차량을 가지고 얼만큼 좋은 성적, 개성 있는 차량으로 얼마나 좋은 성적 낼 수 있을지 저희 이니셜 D 브금과 함께 한번 오늘 경기 주의 깊게 보면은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선수는 오토프로브 아이디 사용하고 계시는 김승호 선수입니다. 주황색의 포르쉐 911 차량 갖고 오셨고요. 563마력입니다. 고성능 차량, 이번 대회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의 가장 고성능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죠. 코너, 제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는 코너에서는 굉장히 유리하지만 또 직선에서는 불리하다는 단점을 갖고 있긴 한데 N500 차량 중에서는 가장 사기적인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포르쉐 911 차량 갖고 오신 김승호 선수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선수는 ZXL4054 아이디 사용하고 계시는 김태희 선수입니다. 차량은 R34 GTR 차량 546마력의 차량 가지고 오셨고요. 차량에다가 livery를 아주 저의 트위치, 유튜브 광고를 아프리카 광고까지 아주 빵빵하게 해주시는 또 ZXL 김태희 선수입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선수는 조칠 RW 닉네임 아이디 사용하고 계시는 장대성 선수입니다. 맥라렌 F1 546마력 차량, 검은색으로 되어있는 아주 세련되게 잘 빠진 레이싱카, 네, 몰고 오셨고요. 우리 장대성 선수가 이 니르 북쪽 코스에서 굉장히 좋은 성적을 계속 유지해주고 계세요. 오늘 또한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중위권에서 선두권을 따라잡기 위한 어떤 노력을 펼쳐주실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선수는 투스카니 82 아이디 사용하고 계시는 박준영 선수입니다. 네, 포르쉐 911 차량 가지고 오셨고요. 마찬가지로 은색에 livery 돼 있지 않는 포르쉐 911 차량으로 어떤 경기 펼쳐주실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대회방이라고 꼭 써놨는데 이렇게 참가의 방에 들어오는 사람이 있어서 강퇴를 하도록 하겠고요. 자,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선수는 여기 계시는군요. 경남 PMK 아이디 사용하고 계시는 박민규 선수입니다. 유명하죠 이분? 왜? 조커, 주황색의 조커 그림 그려져 있으면 박민규 선수다로 유명하죠. 차량은 GTR 34 차량 김태희 선수와 같은 차량 가지고 오셨고요. 네, 마찬가지로 오늘 경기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선수는 안인찬 0216 아이디 사용하고 계시는 안인찬 선수입니다. 어떤 차량을 가지고 오실지 미정이셨는데 포르쉐 911 차량 노란색으로 하셔서 가지고 오셨고요. 마찬가지로 코너에선 유리하지만 직선 코스에서는 살짝 성능이 떨어진다고 하지만 N500에서 가장 좋은 성능을 자랑하고 있다고 하는 포르쉐 911으로 어떤 기록 해주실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다음 소개해드릴 선수는 TSL 스튜디오 아이디 사용하고 계시는 박정수 선수입니다. 마찬가지로 포르쉐 911 차량 가지고 오셨고요. 차에다가 뉘르 달린다고 뉘르 로고까지 달고 오셨네요. 네. 다음 소개해드릴 선수는 S슈프라 아이디 사용하고 계시는 S슈프라 85 아이디 사용하고 계시는 김승열 선수고요. 마찬가지로 좋은 차량이죠. 포르쉐 911 차량 가지고 오셨습니다. 똑같이 은색으로 해주셨고요. 다음에 문나이트 드라이버 아이디 사용하고 계시는 함승희 선수입니다. 노란색의 조금 다른 차량이죠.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 561마력의 차량 가지고 오셨습니다. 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 차량 가지고 오셨고요. 자, 그 다음에 오늘 출전해주신 마지막 선수, 벌써 8등까지 치고 올라온 KGT 코리아 아이디 사용하고 계시는 조충근 선수입니다. 맥라렌 F1 차량 가지고 오셨고요. 기대되는 점은 조충근 선수가 1주차 경기에서 좋은 기록 보여줬거든요. 과연 오늘도 어떤 좋은 기록과 함께 좋은 명장면 많이 보여주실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수 소개 마치도록 하겠고요. 일단 한번 기록 한번 보도록 할까요? 기록. 모토프로브 선수 피트 아웃한 이후로 첫 번째, 뭐 어차피 기록에는 크게 상관없지만 대충 보자면 첫 번째 7분 31초 기록, 네, 세워서 지금 현재 1등으로 달려주고 계십니다. 그 뒤로 ZXL 선수가 7분 47초 기록. 첫 번째 랩은 피트 아웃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갑자기 이름이 용어가 생각이 안 나네. 그 순위를 정하는데 크게 의미가 없긴 하지만 우리 7분 47초의 기록을 가지고 있다는 점, 지금 현재는 네, ZX 선수였고요. 지루콘 선수는 첫 번째 랩에 8분 32초 기록을 하셨네요. 조칠 RW 선수는 8분 15초 기록 정도 가지고 계시고요. 안희찬 선수가 7분 48초 기록으로 조금 좋은 기록 가지고 있습니다. 기대가 돼요. 다섯 번째로 현재 지금 다섯 번째로 달리고 있지만 안희찬 선수가 하나, 둘, 셋, 일곱 번째로 출발하셔서 현재 다섯 번째 순위 가지고 있고, 이 정도 기록으로 지금 현재 랩 들어오게 되면은 아마 중위권에서 상위권 그리드 가지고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TSL 스튜디오 선수는 첫 번째 랩 때 7분 42초 기록 세워주셨고요. 투스카니 파리 선수는 8분 39초의 기록으로 현재 달리고 계십니다. 우리 조충곤 선수, 피트 아웃 고려해서라도 굉장히 좋은 기록이죠. 현재 7분 12초 기록이에요. 가장 독보적인 랩 타임 기록 가지고 계시고요. S슈프라 선수는 8분대 기록 가지고 계시고, 경나 PMK 선수는 8분 57초 기록 가지고 계십니다. 지금 첫 번째 랩. 문나이트 드라이버 선수는 이제 첫 번째 랩 들어오려고 하는데요. 대시 402로 강성준님, 저희가 이미 예선전을 한 바퀴 돌고 선수분들 두 번째 랩 돌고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강성준님은 마지막 그리드로, 본선 때 마지막 그리드로 출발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좀 경기가 한 바퀴 랩 차이 나다 보니까 다른 분들이 기다리면은 한 7분 정도 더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라서, 네, 저희가, 네, 경기 하기 전에 그렇게 하기로 저희가 했었어가지고, 네, 좀 이해 부탁드릴게요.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제 목소리 들리나요?
네, 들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수 소개는 드릴게요. 우리 대시 4015 아이디 사용하고 계시는 강성준님이십니다. 오늘 조금 늦으셨어요. 뭔가 일이 있으셔서 늦으신 것 같은데 조금 선수분들이 이미 한 바퀴 랩 돌고 두 번째 이제 랩 돌고 있는 상황이어서 경기가 많이 지체될 수 있어가지고 우리 대시님은 본선 경기 때 마지막 그리드로 출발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남정길 선수만 참여를 못 해주셨네요. 남정길 선수가 어떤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그 외에 나머지 12선수 참가해 주셨고요. 12명의 선수가 오늘 치열한 경기를 펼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그란투리스모 브금보다는 좀 이렇게 요거 이니셜 D에서 저희 레이싱으로 유명한 애니메이션 있죠? 이니셜 D에서 나오는 노래를 조금 틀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요게 나중에 편집하다가 괜찮으면은 앞으로 요런 레이싱 애니메이션이나 레이싱 관련된 음악을 조금 틀어보는 쪽으로 할게요. 그란투리스모 배경보다는 좀 더 이렇게 흥미진진해질 수 있게. 자, 그래서 정신이 없다. 그래도 오늘은 뭔가 여유가 있는 것 같다. 세 번, 벌써 중계를 세 번째, 세 번, 3주차, 그러니까 세 번째죠. 세 번째 한다고 뭔가 조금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저번에 2주차 때는 되게 뭔가 급했는데. 자, 그래서 우리 오토프로브 선수가 지금 첫 번째로 들어오시려고 하는데요. 아, 잔디 깎으면서, 근데 마지막까지 집중해줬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직선 코스 지나서 바로 있는 코너 부분이어가지고 저도 항상 이때 힘들더라고요. 브레이크를 조금이라도 늦게 밟으면은 막 6단 넣고 달리다가 브레이크를 잡아버리니까 이게 조금이라도 늦으면은 속도를 주체를 못하겠더라고. 하지만 잔디를 깎지만 차는 돌지 않고 오토프로브 선수 7분 23초 기록으로 가장 첫 번째로 일단 들어옵니다. 7분 23초 기록, 준수한 기록입니다. 자, 두 번째로 들어오는 ZX 선수는 과연 몇 초 기록으로 들어와서 어떤 기록을 남겨주실지.
자, 직선 코스 이후에 이제 마지막 코너 하나 남았죠? 작은 코너 하나 돌아주면은, 자, 이제 ZX 선수 들어오게 되겠는데요. 한 7분 30초대 기록으로, 7분 28초 677 기록으로 현재 2위이십니다. 현재 2위 그리드. 자, 세 번째로 달려오고 계시는 선수는 지루콘 16 선수. 기록은 약 8분 10초대 기록으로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개성 있는 차량을 가지고 오셨기 때문에 현재 8분 15초로 들어오면서 현재 3등 유지하고 계시고요. 과연 이 차량으로 본 결승 경기에서는 어떤 기록을 세워주실 수 있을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자, 조칠 RW 장대성 선수 들어옵니다. 현재 조칠 RW 장대성 선수의 기록은 한 8분 안쪽으로 네, 7분 54초 기록으로 지루콘 선수를 앞지르고 3위, 3등 그리드로 들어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서 들어온 안인찬 선수 7분 36초 기록 세웠고요. 그 다음에 들어오는 KGT 코리아, KGT 코리아 선수 7분 4초 기록 세우면서 1등으로 치고 올라옵니다. TSL 스튜디오 선수도 7분 26초 기록으로 3등까지 올라오고요. ZXL 선수가 7분 28초로 현재 4등입니다. 안인찬 선수가 7분 36초로 5번 그리드 차지하게 됐고요. 지금 현재 들어오는 차량은 S슈프라 선수입니다. S슈프라 선수도 기록이 굉장히 양호한데요. 7분 20초 기록으로 2번 그리드 선점합니다. 자, 그 다음에 들어오는 거는 투스카니 파리 선수. 정길님 안녕하세요. 투스카니 파리 선수 마지막에! <laughs> 마지막에! 진짜 좋은 기록 하고 계시다가 마지막에 실수합니다. 직선 코스 진입하기 전에 코너에서 실수를 했죠. 자, 그 틈을 타서 지금 경남 PMK 선수 달려오고 있는데요. 자, 투스카니 파리 선수 그래서 실수를 겪고 들어온 기록은 8분 32초 기록으로 들어온 것 같고요. 그래서 9번 그리드입니다. 9번 그리드.
8분 37초네요, 정확히. 자, 경나 PMK 선수 이제 들어옵니다. 코너 돌아서 마지막 코너만 남겨두고 있는 상태. 경나 PMK 선수 마지막 코너 돌고 들어오는 기록은 과연 30초일 것 같은데요. 네, 8분 29초 기록으로 경나 PMK 선수 투스카니 선수를 앞지르고 9번 그리드로 도착을 하게 되고요. 우리 마지막에 문나이트 드라이버 선수 8분 한 10초대 나올 것, 10초 안쪽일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은 중위권 그리드로 들어올 수 있겠죠? 8분 5초, 8분 5초 기록으로 문나이트 드라이버 8번 그리드 선점합니다. 네, 선수분들 수고하셨고요. 잠시 기다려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이버 그란투리스모 네이버 카페 리그 3주차 첫 번째 니르 북쪽 코스 1랩 경기 결승전 시작하겠습니다. 1번 그리드로 시작하는 거는, 아이고, 켜놓고 했네요. 죄송합니다. 1번 그리드로 시작하는 거는 KGT 코리아 조충근 선수입니다. 과연 오늘 조충근 선수 1주차의 그 영광을 오늘 3주차에서 유지할 수 있을 것인지, 7분 초반대 아주 좋은 예선전 기록을 남겨주셨거든요. 아니면은 우리 2번 그리드의 S슈프라 선수가 KGT 코리아 조충근 선수의 왕좌에 도전을 할 수 있을지 과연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분들 모두 안정적이게 출발한 상태고요. 한 분부터 쭉 볼까요? 일단 첫 번째로 달리고 있는 건 KGT 코리아 선수, 두 번째 S슈프라 선수가 바짝 쫓아오고 있고요. 오토프로브 선수가 3등으로 현재 지금 쫓아오고 있습니다. 4등에 TSL 스튜디오 선수고요. 5등에 ZXL 선수가 조금 실수를 하면서 그 사이를 안인찬 선수가 앞으로 치고 올라오는 모습입니다. ZS 선수 힘내주세요. 저 광고 열심히 해주시고 계시네. <laughs> 자, 그 다음에 아까 치고 올라온 안인찬 선수 지금 현재 5등이고요. 그 뒤를 바짝 쫓고 있는 거는 우리 니르 북쪽 코스의 강자 조칠 RW 장대성 선수입니다.
자, 8등 현재 지루콘 선수, 개성 있는 차량 갖고 오신 스바루 임프레자 순정으로 갖고 오신 지루콘 선수가 현재 8등이고요. 문나이트 드라이버 선수 살짝 실수 있으면서 밀려난 상태고요. 그 앞에 지금 대시 선수가 그 사이를 타서 쫓아왔으나 대시 선수도 지금 사고가 나서 현재 코스 살짝 이탈한 상태입니다. 자, 정신이 없네요. 경나 PMK 선수가 그 틈을 이용해서 에라 모르겠다 9등까지 치고 올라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투스카니 선수가 12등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1등 한번 쭉 보도록 할까요? 일단 선두권 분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저희가 니르 북쪽 코스 같은 경우에는 5주차 경기에서 꼭 한 번씩 1랩 경기를 하고 있는데 매 시간을 다르게 해서 하고 있어요. 현재 그래서 17시 오후 5시 경기고요. 오늘 아마 다음 주차부터는 조금 밤 경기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다음 주부터는 굉장히 독특한 레이스가 펼쳐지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면서 현재 1등으로서 달리고 있는 거는 KGT 코리아 선수가 뒤에 2등인 S쇼프라 선수와 5초 정도의 간격을 벌리고 현재 달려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S슈프라 선수도 3등으로 쫓아오는 TSL 스튜디오 선수와 약 5초 정도의 차이를 벌리면서 달리고 있고요. 지금 선수들이 굉장히 일정한 간격으로 달려주고 있어요. 뭔가 경합이 크게 붙지는 않고 있는데 오토프로브 선수가 현재 4등으로 앞에 TSL 스튜디오가 보입니다. 오토프로브 선수. 자, 앞에 있는 선수들보다 뒷순위가 더 흥미진진한데, 자, 안인찬 선수가 지금 장대성 선수에게 따라잡혔네요. 조칠 RW 장대성 선수가 지금 5등까지 치고 올라옵니다. 역시 미르 북쪽 코스의 강자 장대성 선수. 안인찬 선수 이대로 따라잡힌 상태에서 게임을 끝낼 수 없겠죠? 지금 현재 조칠 RW 장대성 선수의 뒷부분을 강하게 압박하고 있는 안인찬 선수입니다. 하지만 브레이크 타이밍이 조금 늦으면서 장기를 깎으시는 모습, 코너에서 살짝 밀려난 모습이고요. 장대성 선수는 뒤에 안인찬 선수가 강한 압박을 줬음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이게 달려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7등으로 달려주고 계시는 ZXL 선수, 앞뒤 차량 간격 약 7초 간격 나면서 혼자 고독한 질주하고 계시고요. 자, 지루콘 선수가 8등에서 지금 ZXL 선수를 따라잡으려고 열심히 달려주고 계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 이 후위권이 굉장히 치열한데요. 대시 선수를 선두로 하는 대시 선수, 문나이트 드라이버 선수, 그리고 경나 PMK 선수, 투스카니 선수, 이 네 선수가 지금 치열한 경합을 펼치고 있습니다.
아, 그런 와중에 지금 앞에를 안 볼 수가 없네요. 자, 앞에 두 선수, 아, 아니네? 아, 잘못 봤네요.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잘못 봅니다. 경합 붙은 줄 알았어요. <laughs> 아, 그러는 와중에 경남 PMK 선수가 살짝 코스를 벗어난 틈을 이용해서 투스카니 선수 안쪽으로 파고들어서 11등으로 등수 1개 앞당기는 모습이고요. 문나이트 드라이버 선수가 이 후위권에 선두를 달리고 있던 대시 선수를 제치고 선두 자리를 뺏어갑니다. 아니었어. 아, 지르코 선수 멋있는 드리프트. 하지만 잔디를 깎았고. 하지만 지르콘 선수 지금 다른 선수분들이 굉장히 고성능의 차량을 가져온 데 비해서 이제 개성 있는 차량으로 좋은 성적 지금 유지하고 계세요. 뭔가 앞에 ZXL 선수를 따라잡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되게 볼만할 것 같은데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경기가 거의 한 3분의 2 지점 들어가고 있는 가운데, 아, 안인찬 선수와 장대성 선수 치열해요. 근데 길이 좁거든요, 이 맵은. 아, 두 선수 다 욕심부리다가 지금 흙밭으로 들어갔고요. 두 선수 똑같이 욕심부리다가 흙밭으로. 이 니르 북쪽 코스가 좁아요. 잔디를 밟으면 또 차가 잘 미끄러지거든요. N500 차량들이라 조심해야 됩니다. 서로 마음 상하면 안 돼요. 마음 상할 일을 만들면 안 되겠죠. 4등의 오토프로브 선수, 3등의 TSL 스튜디오 선수입니다. 아, 두 선수 똑같이 코스 이탈했다가 다시 복귀해주는 모습. 아, 이 두 선수가 제일 재밌네요, 오늘은. 아, 두 선수 <laughs> 경기 아주 재밌어요. 이렇게 어렵거든요, 맵이. 아, 근데 여기서 치고 나가는 조칠 RW 장대성 선수가 과연 옳은 판단을 할 것인가. 네, 아, 그러는 와중에 지금 도착했군요. 아, 제가 도착도 못 봤네요. KGT 코리아 조충문 선수 1등으로 도착합니다. 7분 4초 기록으로. 죄송합니다. 자, 2등으로 들어오는 거는 S슈프라 선수고요. 저 두 선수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자, 3등으로 들어오는 거는 TSL 스튜디오 선수가 될 것 같네요. 오토프로브 선수가 마지막에 따라잡을 수 있을 것인가. 하지만 따라잡지 못했고요.
저 오토프로브 선수가 4등으로 들어오고, 이게 제가 아까 하려던 말씀이었거든요. 조칠 RW 선수가 직선 코스에서 먼저 진입했지만 slipstream을 이용하는 건 안인찬 선수란 말이죠. 직선 코스에서 slipstream을 이용해서 조칠 RW 선수를 따라잡은 걸로 보이거든요. 제가 지금 들어오는 거를 중계해드리나 못 봤지만 그렇게 따라잡은 걸로 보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제가 과연 조칠 RW 선수가 먼저 진입하는 게 옳은 판단인가 이렇게 얘기했던 거거든요. 그러는 와중에 안인찬 선수 5등으로 들어오고 6등으로 들어오는 건 조칠 RW 선수, 7등으로 ZXL 선수가 들어옵니다. 자, 대시 선수 조금 위태위태했지만 결국 이 후위권의 선두로서 선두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8등으로 12등으로 시작을 했지만 그리드에서 8등으로 들어오는 멋있는 모습. 아, 마지막에 잠깐만요. 마지막에 이거 문나이트 드라이버 선수가 들어오나요?
잭셀님 사고 죄송합니다.
아, 이거 문나이트 드라이버 선수가 8등으로 들어옵니다. 대시 선수 9등입니다. 자, 1초에 페널티를 갖고 있는 지르콘 선수. 감성의 지르콘 선수 10등으로 들어옵니다. 자, 경나 PMK 선수가 이제 11등으로 마지막 코너 돌고 들어오는 모습이고요. 11등으로 들어오는 경나 PMK 선수. 자, 그 다음에 마지막 12등으로 투스카니 선수가 들어오면서 경기 마무리 되겠습니다. 네, KGT 코리아 조충곤 선수 축하합니다. 1등.